자, 두 부등식이 동시에 만족시키는 정수 x값이 오 하나뿐일 때 실수 a값의 범위는 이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은 첫 번째 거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에이 이렇게 되네. 그러면 인수분해 되냐? 인수분해 되는 거 보여?
음,
삼 에이니까 삼하고 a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네. 그래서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a야. 이렇게. 근데 여기 지금 a 값이 얼마나 큰지 모르잖아. 삼보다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알 수가 없다고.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삼부터 a까지. a가 삼보다 크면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만약에 a가 삼보다 작아. 그럼 a가 이렇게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생긴 거는 이렇게 딱 생기겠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요 정도로 일단 그려두자 이거야. 흰색이 될 수도 있고 노란색처럼 될 수도 있다. 이 정도로 그려놓고, 두 번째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이렇게 돼 있고 x, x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니까 작작 큰 큰이지. 그럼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사거든. 그 얘는 답이 구해진 거야. 영보다 작다 또는 사보다 크다라고 답이 정해진 거야. 그러면 잘 봐. 삼이 한 이쯤 있거든. 근데 a 값의 범위에 따라서 우리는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고 왼쪽으로도 갈 수도 있지. 근데 요거를 만족하는 정수 x 값이 오뿐이래. 여기가 오가 있고 여기가 육이 있어. 그럼 만약에 삼이 요, 요 이제 노란 범위라고 해볼게요. 우리가 위에서 구한 답이 노란 범위라고 치자. 만약에 노란 범위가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된다고 치자. A가 이쯤 있어. 그럼 이걸 만족하는 정수 오를 가질 수가 있냐 없냐?
어,
절대 없지. 절대 없어. 그러니까 당연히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야겠지. 근데 첫 느낌이 어? 오를 가져야 돼? 어 그럼 나 오까지 이렇게 해보지 뭐. 삼부터 오까지. 근데 얘도 구멍이 지금 둘 다 뚫려 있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정수 오 나와 안 나와?
음,
안 나오네. 그럼 오 나오게 하려면 육으로 가야겠네 이렇게. 근데 A가 정수래?
실수.
어, A는 실수야. 그러니까 딱 육에 도착하면 그러면 정수 오를 답으로 할 수가 있지. 만약에 육을 넘어가면 뭐도 생기냐 답이? 육도 생기니까 육보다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건 안 돼. 맞아? 그럼 육보다 왼쪽은 괜찮을까 안 괜찮을까? 오를 가지기 위해서. 오만 가지면 되는데 괜찮잖아. 어디까지만 안 오면 돼.
오까지만 안 오면 되지. 왜? A가 오가 되는 순간 오를 가질 수 있어 없어? 공통근으로. 가질 수가 없지. 왜? 둘 다 빵꾸 뚫렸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가능한 A 값은 오보다는 커야 돼. 그리고 육보다는 어때야 돼?
작은요.
작거나 같아. 육은 괜찮잖아. 육까지 이렇게 노란 게 이렇게 가면 어차피 육은 포함 안 되니까 정수근 오는 가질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답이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쉽지 않다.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 알겠지?